아, 좋습니다. 아, 그 민수현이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, 아, 생애 처음으로 민수현이가 십일월 이일 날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. 아이고야. 저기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기 그 서울 양재동에서 한전아트센터에서 이제 두 시, 일곱 시 이렇게 하거든요. 오늘 민수현이 보시고 한번 가볼까? 그런 마음이 드시면 얼마든지 편하게 오십시오. 아시겠습니까? 좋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또 앵콜 해주셨는데 그냥 가면 도리가 아니기 때문에 한 곡을 더 하기 전에 물 한 모금 <laughs> 해드리겠습니다. 후딱 마시게요.